안녕하세요. 저는 프로듀서 가수 다비입니다. 이번 앨범 만들면서 고생이 많았어요. 제가 힘들었는데 그만큼 결과물에 대해서는 가장 만족스럽습니다. 헤이즈 누나는 작업할 때 정말 수월하게 작업이 항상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번 앨범에 좀 많이 참여를 했는데 총 8곡을 참여를 했고요. 7곡은 프로듀싱으로 참여를 했고 한 곡은 피처링으로 참여를 했어요. 근데 제가 참여한 곡 말고 다른 곡도 다 너무 좋아서 골고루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헤이즈 누나는 she's perfect. 저는 누나가 완벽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노래도 잘 하고 노래도 잘 만들고 무대에서도 너무 멋있게 항상 잘하는 것 같아서 제가 제일 존경하고 좋아하는 artist입니다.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또 무엇보다 앞으로 음악 활동하면서 누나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네, 헤이즈 화이팅!